안 돼!
I'll be seeing her if he took them all and he put them in a bag and then I'll just leak it.
지금 우리 어 때가 완전 나누어. 그러니까 지금 취직 못한 애들은 너무 힘들어하고 또 되는 애들은 대기업이나 국회나 막 시작하는 거야. 그 NGO 단체나. 그래가지고 얘네들이 보기에는 너무 한없이 부럽고 자기 한없이 작고. 근데 또 나중에 5년, 10년 후에 보면 진짜 아무도 모르는 거잖아.
맞아.
맞아. 1년 후도 몰라,
뭘, 어,
맞아.
진짜.
맞아, 맞아. 그런 것 같아.
그리고 지금이 진짜 한창 막 다 되게 막 격동의 시기 같아.
어, 어,
<laughs> 우리 나이가.
진짜 우리 나이가 딱 그거야.
맞아. 어,
그래서 난 뭔가 딱 이제 27로 넘어가면서 진짜 뭔가 후반이 된 것 같은 느낌도 있잖아.
어, 맞아.
솔직히 요 6대까지는 그래도 중반이라고 우길 수 있었는데 또 보통 부모님들이나 집안
맞아, 맞아.
안정을 제일 원하지.
가족들은
어,
되게 푸시하잖아.
그래 좋은 어 좋은 맞아 공무원을 하라고 한다거나
빨리 안정되라고.
어, 공기업 가라지.
어 아니면은 뭐 좀 안정적인 직장에 들어가라고 한다거나 이렇게 하잖아. 근데 나는 내가 그런 식으로 옛날에는 얘기를 했지. 아, 다들 나한테 너가 진짜 하고 싶은 일을 찾아서 그 일을 해서 막 직장 생활을 하는 건 상관이 없는데 그냥 돈을 벌자고 직장 생활을 하지는 말아라 이런 얘기를 진짜 많이 들어가지고
먹는 것도 찍지?
먹는 거?
열심히 먹었는데.
나는 근데 나는 먹는 그 컨셉으로는 그게 없어. 가망이 없어.
어,
왜?
많이 먹지도 않고
맛있게 먹지도 않아서?
딱히 막 맛있게 먹는 편도 아닌 것 같아.
너는 뭐가 가망이 있는 거야?
모르겠어. 찾아가고 있어.
카메라에 못 가가지고.
너 이따 집에 어떻게 갈 거야?
각자 삶이 있는 거지. 나는 엄청 놀았다, 진짜? 근데 후회 완전 없어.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 일만 해도 별로 후회 없을 것 같아. 막 놀고 싶을 때 놀고, 쉬고, 나 휴학 3년 했거든.
진짜? 나 그렇게 놀았는데도
나 더 놀고 싶어. 얘는 논 거를 그렇게 슬퍼먹고 그렇게 논 게 아니라
그치. 우리처럼 천장 보면서 논 거랑 논 건 논 거지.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리는 천장만 보고 놀았거든.
나 지금 천장만 본 지 한 10일째거든.
눈 뜨면 우리 집 천장.
재밌어, 요즘아.
술도 안 먹고 뭐하고 그렇게 놀았냐?
아니 술도 안 마시고 진짜 맨정신으로 놀았어.
아니 얘는 안 놀아. 얘는 안 놀아. 너 휴학 간번 한 번도 없지?
너 뭐,
한 번 있지.
아, 그것도 일하러 간 거잖아, 베트남도.
아, 베트남은 뭐 했어, 가서?
이랬어.
호텔, 호텔이지?
그리고 그 이번에 그래서 학원 들어가기 전에 얘가 공백이 있었거든?
어,
근데 그 공백을 얘가 못 참더라고. 완전. 근데 나도 그래. 나도 은근히 그런 거 막 못 참는단 말이야.
맞아, 맞아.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그 기간을 내가 지금 방학 때 지금 이러고 있는 것도 아무튼 소속이 있잖아.
어, 음.
그, 그래서 지금 마음이 편한 거지. 나 글씨가 참 아름다운데요?
나중에 제대로 신청하면은 너를 위한 이게 나와.
어.
포트폴리오거든, 이게?
오, 전문적이다, 너.
가지고, 어, 맞아, 맞아, 맞아. 조금 반올림 해가지고 70으로 잡자.
어, 70 기본
너는, 어, 70.
와, 많이 나간다.
그러니까 이게, 어, 어, 어.
많이 나가지, 고정지출.
별거 없는 것 같은데.
그치, 그치. 이런 거 모르면은 많이 나가.
많이 나가지.
월세가 큰가?
월세를 빼야 돼. 이래서 내가 바득바득 올해 안에 이사하려고.
그래서 전세로 가면 좋지. 이제 변동 지출 보자, 이제.
저축은 일단 어 기본 100은 하려고 해. 100은 하려고 하고 나머지 남는 돈을 주식에 넣어.
어, 적금. 뒤늦게 시작하면 이자 이만큼밖에 못 받는데 미리미리 준비를 해가지고 우리가 어메이징하게 돈을 한 번에 많이 벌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서.
아, 어쩌라고.
그거네.
왜, 왜 뭐 끝난 거야?
아니, 얘.
딸기, 딸기예요.
이게 너 건가? 야, 너가 카페 안 건가?
너랑 나랑 똑같아.
아, 그래?
그래서 아 얘가 나한테 자기가 지금 옷을 골랐는데 넣고 보니까 50 몇만 원,
그래서?
50몇만 원이었다.
50 몇만 원이래.
어.
야 이거 사야 되냐? 이래서 내가 미쳤냐고.
그래서 아, 진짜? 맞아? 그게 맞아? 이래가지고 내가 어, 30만 원 뭔가 내, 내 주변에서 가장 뭔가 이성적이라고 생각하는 사람한테 물어본 거지.
30만 원 주고 샀어?
내가 제일 이성적이야?
얘가 제일 이성적이야?
내, 나 어디 가는데 너?
아, 나 PC방 갈 거야.
아니 여기에다가 후드집업 입으면 완전 옷직업이야.
아, 진짜 눈을 의심했어, 방금.
갔다 와서 바로 누워야 돼.
네 삶을 존중할게.
아니 바지 갈아입고
아니 나 지금 나가 바로 바로 나갈 수 있어.
말.
나갈, 나갈 준비 중. 베리, 베리, 일라. 푹신해.
관심 없지?
베리 너?
어, 직업도 따르겠다고? 어디서 배운 술자리 매너야?
그 와중에 찰랑찰랑 거린다고. 아, 근데 얘한텐 치즈 냄새나.
앉았어. <laughs> 맛있는 냄새 나나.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빨리 하이파이브.
오, 반항한다.
네가 또 우와.
하이파이.
아, 소세지 먹은 사람한테만. 내가 갑자기 힘이 없는 건 감기거나 아니면 이것 때문에 좀 뭐 이것 때문에 힘들어서 뭐 이런 거라 뭐 어쩌고저쩌고 이랬는데 그때는 그냥 아 괜찮다고 해가지고 알겠다 했는데 요번에 가, 너 재미없지?
응?
이건 진짜 못 참겠어. 개운해지네. 너네 유치원은 아니 너네 어린이집은 그 여, 아 왜?
야, 화장하지 마.
아 나 알았어. 누가 해줄 텐데?
누를 나오기.
너 애기랑 같이 철 출연해, 나중에. 야, 나한테 줘.
대전은 못 맞춰 나는 사진만 찍으면 아 잠깐만 다시 한번 아 여기 여기다 붙어주면 안 돼?
남편한테 자기가 생각해도 짜증 너무 많이 낸다고.
아, 그 진짜 짜증난다.
남편이어서 짜증나는 거야.
아, 그냥 걸리적거려.
성경아 우리 집에 가? 아니 가라 눈치 주지 마 갈게.
여기도, 여기도 오빠 집이야.
그만해.
그래? 나 딸일 것 같은데.
나 좀 연년생으로 준비할 생각이거든.
나 연년생 싫어. 아, 근데 나는 입덧 너무 심하게 해서 한 명만 놓고 태어났나? 걱정했는데.
근데 이러다가 또 키우다 보면 다시 낳고 싶어 한대.
맞아.
맞아, 그렇대.
그러니까 그러니까 차라리 연년생으로 낳는 게 나아.
욕심이 생길 것 같아. 아니 근데 마음 놓고 있으면 생겨요.
묶어야지, 가서.
오빠 말했지 오빠 7년 동안 생긴 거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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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너네한테 얘기하지 않았냐?
야, 저 세상.
부정자증 아니냐고 막 그랬다?
야, 역시 유부들은 다르네. 차원이 다른 드립이네.
큰 누나도 우리 큰 누나 우리 친 큰 누나도 너 무전했다 아니냐고 겁나 어색해가지고.
내가 하도 그 얘기해가지고.
그게
야, 정신이 혼미해진다.
남자친구 여자친구 앞에서 이러는 지금 못해.
넌 할 것 같은데, 수연아?
나는
짠!
야, 내가 좀
애기 가진다고 생각하면은 임신 1년에 수유 1년 해서 최- 최소 2년은 술을 못 먹고 둘째를 낳으면 4년이잖아.
아
그치 그치
애기 낳지 말자 우리 <laughs> 그때 이랬었는데.
그러면 술 나는 나는 난 근데 그 기간 지나면 내가 술을 안 좋아할 것 같아.
음, 그러니까 성경이처럼 될 것
그치 그치 그치.
어.
같아. 뭘 신기? 되게 다시 태어난 척 하지 마.
맞아. 아니 나한테 뭐라는 줄 알아요? 야 나랑 곱창에 대파 먹은 년이 어디서 아닌 척하고. 나 속설이 많아. 수박 맛있어요.
야 맛없다며.
맛있어.
꾸며내지 마.
와 이제는 저가지고 유튜브 각 잡으려고 하지 마요 존나. 좋아요와 구독 꾹 눌러주세요. 근데 맛있어.
약간 음.
토마토.
아, 방귀 나올라 해가지고 방귀 나오는데
TMI 추가.
내 방귀가 안 나.
지금 여기 다 녹화되고 있어요.
좋아요와 방귀 꼭 눌러주세요. 청포도일까요? 샤인머스켓일까요? 궁금하면 좋아요와 구독 꼭
편집.
해요.
아, 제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야, 손으로 이거 가려버려.
예.
아니 그때 미련 있었냐고.
있었겠지. 그러니까 잡아 불렀겠지.
담배 피우고 올게.
줄담배 피고 와봐.
지금 딱 살.
마트 있어? 오빠 뭐 피세요?
진짜. 있지 있었는데.
내가 네 집에 변기상자까지 알아야 돼? 아 근데 나 옛날에 아니 나 옛날에 근데 나 집에 그 나 난 자취했으니까 오빠 왔다 갔다 할 거 아니야.
이 집의 모든 걸 다 알고 가는구만.
근데 왔는데
남자들도 말 안 하는 게 있어. 남자들이 뭐하러 일부러 여자친구한테
아 나는 근데
아.
뭐하러 말해 이거를 싸우 싸먹기 더 돼?
아 나는 원래 이렇게.